사과 일의 배치가 끝났으니까 이번에는 사과 이를 등장시켜야겠죠? 사과 이의 코드도 사과 일의 이 코드들과 비슷합니다. 따라서 복사해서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초기화하는 블록을 복사하겠습니다. 이 블록을 가져다 사과 이 위에 놓습니다. 사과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합니다. 이 코드는 이전에 작성한 프로젝트에서 사용한 코드입니다. 위치만 참고하면 되겠죠. 사과 이는 이곳에 나타나야 되니까 처음 위치는 마찬가지로 중앙에서 나타나는 거니까 그대로 사용하면 되고, 크기도 이백 퍼센트, 숨기기, 네, 초기화 코드는 그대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사과 일을 다시 선택하고 사과 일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또 복사합니다. 사과 이에 가져다 놓고 놓습니다. 사과 일을 다시 선택해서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같고요. 여기에서는 새로운 메시지를 작성해야겠네요. 사과 이 배치라고 바꾸겠습니다. 사과 이 배치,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줄어들면 되고요. 다시 사과 이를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배치 신호를 받았을 때 이 블록을 복사해서 사용하면 되겠네요. 사과 이에 가져다 놓고 놓습니다. 사과 이를 선택하고 이 블록들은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다 버리겠습니다.
이 블록도 사과 이로 수정해야 되죠. 사과 이 배치 신호를 받았을 때 여기는 아 좌표를 먼저 봐야겠네요. 사과 이는 중앙에서 커져서 중앙에 그대로 배치하면 되죠. X좌표를 영, Y좌표도 영으로 수정합니다. 그리고 역삼각형을 클릭해서 새로운 메시지를 작성해야 되죠. 여기서는 사과 이의 코드가 다 작성된 다음에 사과 삼을 불러야 되니까 새로운 메시지를 사과 삼 이라고 입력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복사해서 작성하니까 금방 작성하네요. 그럼 제대로 되는지 실행해 볼까요? 이전과 마찬가지로 사과 이를 선택하고 이 부분은 그냥 놔둬도 되려나? 그냥 놔두겠습니다. 사과 이를 다시 선택하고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초기화하고 이 블록을 클릭해서 시-, 실행시키겠습니다. 근데 소리가 안 나네요. 제 생각 이 블록은 여기 분명히 있는데 소리가 안 납니다. 왜 그럴까요? 네, 사과 이 스프라이트에게 사용할 수 있는 소리를 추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소리 탭을 선택합니다. 여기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소리가 없죠. 그럼 소리 고르기 버튼을 선택하고 영어로 C O N N E C T, connect, 이 두 소리가 다 필요하죠. 일단은 커넥트, 추가했고요. 다시 소리 고르기 버튼을 클릭해서 connect disconnect를 선택합니다. 이제 소리가 모두 추가되었습니다. 코드 탭을 선택해서 다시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초기화하고 네, 제대로 동작합니다. 사과 이의 배치가 다 끝났으니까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사과 삼의 배치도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초기화시키는 블록을 복사합니다. 사과 삼 스프라이트를 선택하고 이 블록은 필요 없으니까 버리겠습니다. 사과 이 스프라이트를 선택해서 이번에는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복사합니다. 사과 삼을 선택해서 여기를 수정해야 되죠. 사과 삼을 선택해야 되죠. 사과 이에서 사과 삼 신호를 보냈으니까 여기에서는 사과 삼 신호를 받았을 때 이와 같이 동작하게 만들어야 되고, 다음에 여기는 사과 삼 배치라고 수정해야 되죠. 사과 삼 배치는 여기 없으니까 새로운 메시지를 작성합니다. 사과 삼 배치 확인을 클릭합니다. 다시 사과 이 스프라이트를 선택하고 이번에는 배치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복사합니다. 사과 삼 스프라이트를 선택해서 여기에서 사과 삼 배치 신호를 보냈으니까 역삼각형을 클릭해서 사과 삼 배치로 변경합니다. 다음, 이 블록은 이제는 사과 배치가 다 끝났으니까 다음에는 고양이를 등장시켜야겠죠? 그럼 역삼각형을 클릭해서 새로운 메시지 고양이 라고 입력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고양이를 불렀으니까 다음에는 고양이 코드를 작성하면 되겠네요. 사과 삼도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아, 여기서도 좌표가 필요하겠네요. 사과 삼은 이곳에 위치해야 되니까 X좌표가 백, Y좌표도 백. 네, 코드 수정은 다 마친 것 같습니다. 제대로 동작하는지 실행해 보겠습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초기화하고 사과 삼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클릭해서 실행시킵니다. 제대로 이동하기는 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리가 추가가 되지 않았네요. 소리 탭을 선택하고 소리 고르기 버튼을 클릭해서 검색창에 connect 이 소리를 선택하고 또다시 소리 고르기 버튼을 클릭하고 검색창에 ect disconnect를 선택합니다. 코드 탭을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소리가 제대로 나겠죠? 다시 초기화시키고 실행시킵니다. 네, 이제 정상적으로 동작합니다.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고양이 관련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